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베드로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를 십팔 절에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지금 이것을, 어, 팔을 벌린다는, 어, 이 문장 때문에 베드로가 로마에서 순교하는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해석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제 베드로 인생의 주도권이 베드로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언 십육 장 구 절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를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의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이 제대로 이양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지만 내, 나는 내 인생을 내가 알아서 살겠습니다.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미성숙하고 어린아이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베드로에게 가장 좋은 길을 약속하셨고 그 길을 향하여 베드로를 인도했고 많은 사람이 사도 베드로를 지금도 흠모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우리의 주권을 이양하는 그 결단이 꼭 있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해 갈 때 우리가 베드로를 흠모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참으로 아름다운 장미꽃 같은 인생, 만발한 백합화 같은 인생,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주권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참으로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